네, 요즘 가장 뜨거운 뉴스는 누가 뭐라고 해도 바로 아랍에미리트, 바로 이거 같은데요. 임종석 비서실장이 12월 초에 이곳을 다녀온 다음에 온갖 의혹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 하나도 정리가 되는 건 없는데요. 근데 또 정리가 돼야 되는 사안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외교 문제고 국익이 걸려있기 때문인데, 자, 이 문제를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근데 지난 주말에 중요한 분수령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군사 전문가죠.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이 관련해서 비밀 양해각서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이 이야기가 어제 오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관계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김종대 의원 연결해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많이 발전하는 방송이 되길 기원합니다.
어유, 고맙습니다. 뭐 이 내용 여쭤보기 전에, 자, 이 의혹이 이렇게 자꾸 제기가 되고 사실이다 아니다 이렇게 논란을 빚어야 되는 사안일까요?
예.
이 사안이?
아니, 이거는 자유한국당이 계속 정부에 정치 공세를 하면서 커진 사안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그 정치 공세를 하는 와중에도 이 실상의 문제점의 실상은 지난 정부에서 벌어진 일이고, 또 당연히 지난 정부의 사고 친 거를 현 문재인 정부가 수습하는 것이라고 봐야 되는데, 자기들의 적폐를 밝히라고 야당이 저렇게 나오는 건 참 이상스러운 모습이다.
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정치가 괜시리 이 문제를 너무 키워서 앞으로 수습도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닌가 걱정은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근데 불필요한 정쟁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라도 사실관계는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취지이신 것 같은데요.
사실관계는 밝혀야죠. 이렇게 국민적 의혹이 가중돼 있고 또 앞으로 중동과의 협력을 위해서도 반드시 교훈으로 남겨야 되기 때문에 저는 현 정부가 명명백백하게 사실을 밝히고 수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관련해서 그러면 이제 그 사실관계에 대한 질문을 드려야 되겠는데, 지난 주말에 그 한겨레 칼럼을 쓰시면서 비밀 양해각서 의혹을 제기를 하셨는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예, 이게 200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그해 연말에 우리가 400억 달러의 아랍에미레이트 원전 건설 공사를 수주하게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선뜻 이렇게 거액의 이권을 한국으로 낙찰한 그 배경이 무언가 다른 어떤 이면 합의 또는 별도의 양해각서 때문이라는 의혹을 제가 제기했습니다.
예.
또 상당 부분 확인한 결과 우리가 동맹국에 준하는 군사지원을 UAE에 하도록 별도의 양해각서가 맺어진 사실이 있다.
네. 네.
이것은 원전하고 굉장히 중요한 불가분의 관련이 있고 또 그 양해각서의 이행 여부를 둘러싸고 박근혜 정부 말기에 결국은 UAE하고 갈등이 터졌다.
예. 네.
예, 그걸 지금 문재인 정부가 수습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의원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원전 수주의 어떤 대가 내지 조건으로 비밀 양해각서를 맺었고 그 양해각서의 핵심 내용은 군사 지원을 한다. 이런 내용이라는 겁니까?
대략 네 가지로 보여집니다.
예.
첫 번째는 국군 파병.
네.
지금 특전사가 파병돼 있습니다만 이것은 아크부대입니다.
아크 부대 말씀하시는 거죠? 예.
150명 규모로 파병이 돼 있습니다만은 UAE 군을 훈련시키면서 유사시에 그 분쟁에도 연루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사안인데요.
예. 네. 음.
이런 국군 파병이 관련돼 있고, 두 번째는 각종 탄약을 비롯한 무기 및 장비 지원입니다.
네. 네.
이건 물론 수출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하지만은 상당히 UAE 측에 유리한 조건으로 우리가 각종 병참 물자를 UAE에 지원하는 거.
네네. 음.
그다음에 세 번째는 UAE 군이 아직 정상적인 군대로서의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네.
그래서 군인들을 교육 훈련시켜가지고 정상화된 군대로 현대화하는 과제, 이것이고, 네 번째는 방산기술 협력입니다.
예. 음. 음. 예.
우리가 갖고 있는 군사기술을 제공해서 UAE가 자체적으로 무기를 제작하거나 운용 능력을 갖추는 데 기여하는 거, 이런 내용을 담은 양해각서를 UAE 측과 비밀리에 체결했고,
음. 네. 네. 예. 잠깐만요. 그러면 그 체결한 시점은 MB 정부 때입니까?
이게 참 저로서도 이해가 안 가는데, MB 정부 때 UAE하고는 원전 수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양해각서 체결이 바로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당시에 UAE는 더 높은 수준의 그 협정을 체결하기를 요구한 것 같아요.
예.
이것도 물론 의혹이라고 제가 뭐 근거를 댈 수 없습니다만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 상호방위 조약 또는 상호방위 협정을 요구했다고 현재 알려져 있어요.
쉽게 말하면 그럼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군사 동맹 수준의 그 방위 조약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런 협정이나 조약을 맺으면 그건 군사 동맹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응할 수 없는 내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수준의 의견 교환이 있었고 또 초안까지도 교환이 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러면 MB 정부 때 이건 사인은 안 됐다는 얘기입니까?
사인이 안 됐죠. 그러니까 정부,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는 지금 양해각서 사인도 안 된 아직은 미완의 약속인데 근데 덜컥 원전 수주 발주를 해줬다는 얘기입니까?
네.
이게 좀 납득이 안 되는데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단지 지금까지 확인된 팩트만 말씀드리는데 솔직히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예. 네.
그래요?
아무리 원전 수주가 중요하다 하더라도 어떻게 그런 대화까지 오고 갈 수 있었을까?
예.
그 다음에 프랑스로 거의 기울어져 있던 원전이 어떻게 한국으로 갑자기 180도 선회해서 수주하게 됐느냐.
네. 예. 예.
이 부분도 원전 그 자체의 논리가 아니라 거기에서 끼워 파는 그 옵션, 즉 군사 협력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예.
예, 이 부분에서 막판에 뒤집혔지 않느냐.
그러면 프랑스에서 제시했던 군사 지원보다 더 수준이 높은, 그다음에 범위가 넓은 그 뭔가의 당근을 MB 정부에서 제시를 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이런 어떤 관측이죠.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
예, 그렇습니다. 당시에 프랑스는 이란하고도 상당한 협조 관계에 있었고요.
예.
아랍에미레이트의 선뜻 군사 지원을 하기에는 중동에 지정학이 허락하지 않았을 개연성이 높습니다.
그 두 나라가 뭐 거의 그 뭐 적대국이라면서요. 이란하고 UAE가.
현재 아랍에미레이트의 주적은 이란인데 지금이야 이란 핵협상이 타결됐기 때문에 완화돼 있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란은 고립돼 있었고 국제 제재를 받고 있었고요.
아, 예. 네.
이게 박근혜 정부 초기에 이르러서는 미국이 이란을 선제 공격 한 해 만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었던 시점이니까 그때 상황을 잘 다시 한번 참고해 본다면은 상당히 예민한 문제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당시 그럼 프랑스가 그 아랍에미레이트 원전을 수주하기 위해서 제시했던 군사 지원 그 내용이 어떤 거였습니까?
일설에 의하면 뭐 핵우산을 제공하는 등 동맹의 수준에 준하는 약속을 해주겠다.
핵 우산까지 제공한다고 했다고요? 프랑스에서?
예, 그런 얘기까지 일부 외신에 나왔고요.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그런 그 제안도 마다하고 우리하고 그 원전 계약을 맺었다라는 겁니까? 아랍에미리트는?
아, 그런데 그 내막은 실제로 이거를 이제 이명박 대통령도 가장 얘기하기 꺼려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핵우산이라고 했을 때 그 실효성의 문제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중동 전쟁이 대부분 이제 국지전 또는 재래식 전쟁인데 핵전쟁을 대비한다 이런 것들은 좀 너무 추상적이고 환상적인 어떤 그 프레임일 수도 있고요.
예. 네.
그런 것들이 UAE가 당장 필요로 하는 것과 맞아떨어졌느냐 이런 부분들은 한번 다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당시 프랑스하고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던 이명박 정부는 프랑스의 제안보다 훨씬 그 조건이 좋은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걸 어떤 카드를 제시를 했고 원전을 수주를 했는데 양해각서 사인까지는 도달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신데 그럼 그걸 언제 그럼 체결이 된 겁니까?
네.
지금까지 확인되는 바로는 박근혜 정부 초기로 보여집니다.
네. 비밀 양해각서가 체결된 시점이.
예, 예.
자, 그러면 잠깐만요, 의원님.
물론 이 점은, 예.
잠깐 오늘 한국일보가 어떤 내용을 보도를 했냐면, 그래서 박근혜 정부 초기 2013년 그 10월인가요? 이때 군수 지원에 관한 비밀 양해각서가 체결했다는 보도를 했는데 혹시 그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저는 그 시점은 그때쯤일 거라고 보는데, 군수지원협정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포괄적인 협정의 하나의 내용에 불과하기 때문에
예.
한국일보 쪽에서 취재한 것을 부인하지는 않지만 이 정도 가지고는 좀 약하다.
네. 아, 그럼 또 다른 양해각서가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한국일보가 어떻게 취재했는지 제가 내용을 모릅니다. 단지 그 시점에 단순한 군수지원 협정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교육훈련이라든가 파병까지 담은 조금 더 센 거, 조금 더 포괄적인 거, 이런 어떤 그 양해각서가 맺어져 있다는 것이고요.
예. 네. 네. 예.
그 다음에 지금 탈이 난 거는 분명히 양해각서가 탈이 났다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청와대, 왜 임종석 실장을 파견했는가의 문제를 두고 수만 가지 어떤 그 의혹이 제기되고 논란이 될 때 청와대의 설명 가운데 하나가 박근혜 정부 중후반기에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그 멘트가 나오거든요.
이거는 제가 네.
청와대 관계자의. 그러면 이게 박근혜 정부 초기에 비밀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중후반기에 탈이 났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탈이 났죠. 이행할 수 없는 약속을 남발했다고 봅니다.
근데 그 탈이 뭔지는 아직까지는 밝혀지고 있지 않은 거고요, 그러면.
예, 그 양해각서의 어떤 부분이 탈이 났느냐, 이 부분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는데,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면, 우리가 입게 될 손해가 상상 이상으로 컸다는 것이죠.
네. 상상 이상이라는 게 어느 정도로 말씀하시는 겁니까?
주로, 아니, 하루아침에 원전 전체를 백지화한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지만, UAE하고 걸려있는 각종 자원외교의 현안들이 우리 그 재벌 대기업에 그 상당한 영향을 주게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예, 제가 그 들은 얘기는 이런 부분을 바로잡기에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기업의 손실이 너무 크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예, 여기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중후반기에 탈이 났는데 이걸 수습하지 않으면 그 불똥이 아랍에미리트로 진출해 있는 우리 기업들한테 그대로 갈 수밖에 없어서 수습에 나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그게 지금 문재인 정부의 매우 솔직한 입장이라고 봅니다.
근데 더 이상은 밝히지 못하는 것은 이게 아랍에미리트의 관계 때문에 지금 밝히지 못하고 있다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죠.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못 밝히는 것이죠.
그래요?
또 주변국과, 중동의 주변국하고 지정학적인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
예.
그런데 저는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대략 청와대도 관측하듯이 1월 말이면은 봉합이 되고 어느 정도 양국 간에 이제 불편했던 것들이 정상화된다면 그때 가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원만하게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봉합을 했다.
네. 예.
이렇게 발표할 수 있다고 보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조금 앞으로 돌아가서요. 이명박 정부 때 그 원전 수주 경쟁을 할 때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다고 가정을 하고 좀 중간에 나왔던 의혹 가운데 하나가 계약 조건 가운데 하나가 그 아랍에미리트의 원전에서 나오는 방가 그 원전 폐기물을 다시 국내로 들여오는 카드가 제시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된 적이 있었는데요. 혹시 관련 예.
그 부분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부인했기 때문에 저는 정부의 말을 믿습니다.
네. 그건 믿고요.
네.
그러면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뭔가의 비밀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는데 이게 탈이 나서 임종석 실장이 가서 수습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까지 몰렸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겁니까? 정리하면?
예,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 양해각서는 국회에도 노출되지 않은 비밀 협정 형식으로 맺어졌다.
네. 지금 말씀을 듣던 더 답답해지는데요.
이것도
그러니까 그 비밀 내용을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공개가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양해각서의 명칭과 내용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요.
예, 단지 그것이 체결됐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그 비밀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 자체가 국익에 반하는 것일 수도 있다. 이런 가정이시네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국익으로 볼 것이냐, 장기적으로 이게 국익이냐 아닌가는 너무나 따져볼 여지가 많습니다.
네. 네네.
그 당시에 자원외교 또 무기 수출 이런 것들이 마치 우리가 뭐 개같이 벌어서 정승처럼 쓰겠다고 일단 사업은 수주하고 보자는 식으로 다소 과열돼 있던 건 사실이거든요.
네네. 예, 예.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명박 정권이 얼마나 이걸 갖고 국내외에서 위상을 높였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러나 그건 지나놓고 봤을 때도 과연 그러냐. 이건 결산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네, 이건 추가 규명이 좀 더 필요한 사안인 것 같다. 그러니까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만 찍고 오늘 인터뷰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원님. 자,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